범어사는 부산광역시 금정구 금정산에 위치한 사찰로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사 교구 본사이며 합천해인사, 양산 통도사와 더불어 영남의 삼 대 사찰로 신라 문무왕 십팔 년에 의상대사가 해동의 화엄십찰 중 하나로 창건하였고 국보 삼국유사를 소장하고 있으며 의상전교에는 의상대사가 열 곳의 절의 교를 전하게 해 화엄십찰을 창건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 가운데 금정지범어 즉 금정산 범어사가 들어있음이 언급되어 있고 신증동국여지 승람에는 금빛나는 물고기가 하늘에서 내려와 우물에서 놀았다고 해서 산 이름이 금정산이고 그곳에 사찰을 지어 범어사를 건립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복과 아름다운 삶을 지상에 실현하고자 설립된 사찰로 오랜 전통과 많은 문화재가 있는 곳이며 고승들이 수행정진하여 명실상부한 한국의 명사찰로 역사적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남산동에 위치한 한국선불교의 요람 대한불교 조계종 부산 안국선원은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금정포교당을 모체로 하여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가야동 안국사로 이전하고 이천오 년 삼월 금정구 남산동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세 개 동으로 구성된 종합불교회관인 부산 안국선문화원을 준공 이전하여 한국선불교의 요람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안국선원에서는 매월 음력 일 일과 십오 일에 정기법회를 개최하고 재가 신도들의 생활을 고려하여 매일 새벽, 오전, 오후 정진 시간을 갖습니다. 매월 정기법화일에 간화선 수행을 원하는 신도들을 위한 선원장의 초심자 법문이 있으며 일 개월 후에 초심자 법문에 참가한 신도들을 대상으로 간화선 공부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에 위치한 사찰 안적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사 교구 본사범어사의 말사입니다. 원효대사와 의상조사의 수행설화가 함께 전해져 내려오고 옛부터 기장현의 사대명사찰로 기록되어 왔습니다. 신라 문무왕 원년 육백육십일 년에 원효대사와 의상조사가 명산을 돌며 수도하던 시절 장산기슭을 지나가는데 숲속에서 꾀꼬리 떼가 날아와 두 스님 앞을 가로막으며 어깨와 팔에 안겼다. 이를 본 원효대사가 이것이 성스러운 곳이라는 것을 깨닫고 지금의 절터에 가람을 세웠다고 전해지고 꾀꼬리 떼가 길을 막았다 해서 산 이름을 앵림산이라 하고 이곳에서 수도한 두 스님이 안심인명의 경지에서 적멸상을 통과했다 하여 안적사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고 수행하려는 목적과 이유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질이 무엇이며 인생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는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인간이 자유와 평화, 행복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공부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이 무명의 족쇄를 어떻게 풀어버릴 것인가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 습득한 지식을 통해 마음 안에서 끝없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심리현상, 무상과 무명을 밝힘으로써 수없는 생사의 윤회 세계에서 고통의 종말을 제시해 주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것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수행의 이유이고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고 의미하는 바는 저마다 다르지만 모든 종교는 자신의 종교가 숭고한 가르침을 가졌다 공언합니다. 위대한 종교는 인간의 삶의 가치를 이해하고 인간성에 맞추어 이끌어줍니다. 불교는 자기 자신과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를 가지면 누구나 행복한 삶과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날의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